우리 사랑하는 하나님, 어느새 이제 안식일 예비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삶을 우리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맡으시고 우리 주님의 성령으로 저희의 매 순간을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주님의 말씀을 다시 나누겠사오니 말씀 속에 역사하시고 저나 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귀한 축복이 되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아침입니다. 어느새 일주일이 다 가서 오늘 금요일이 됐습니다. 이제 교과의 마지막 부분인 금요일의 말씀을 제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또 귀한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일 소지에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류와 상호작용한 이야기이며 수천 년 동안의 그러한 상호작용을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성품에 대해 많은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성경을 연구하는 목적이 성경 가운데는 인류와 하나님 사이의 상호작용을 이해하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성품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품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그 바다를 항해하는 선원들이 무슨 지피에스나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북극성을 따라서 항로를 정했다고 하죠. 왜냐하면 북극성은 계절이 바뀌어도 결코 변하지 않은 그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항해를 할 때 선원들이 이제 구름이 걷히고 그리고 밤하늘에 북극성이 보이면 아주 마음에 큰 안도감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기 때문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그 성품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 마음에는 안심되는 마음이 들고 평안한 마음이 들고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치 이 선원들에게 있어서 북극성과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애에서도 혹시 사시면서 내가 갈 길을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어디를 바라보면 될까요? 누구를 보면 될까요? 우리의 북극성이 되시는 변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다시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별이 변함없이 일관적이라는 사실이 그것이 단순하거나 도전적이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무한한 하나님의 마음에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지식을 공부하다 보면 끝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그 주제가 깊다는 것을 곧 깨닫게 된다. 한 광부가 있었는데요. 그 광부는 평생 동안 이제 금광에서 일을 하셨고, 그리고는 이상하게 항상 같은 곳을 계속해서 파 내려갔습니다. 광부들 중에 어떤 분들은 여기 저기 파보고 또, 또 그러면서 찾아다녔는데, 이분은 그 한 곳만 그렇게 계속해서 그 수년 동안을 파 내려갔습니다. 이제 주변 분들이 <laughs> 그분에게 아니 지겹지도 않습니까? 좀 다른 데도 좀 파봐요. 그 맨날 같은 땅을 파는 거 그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결국 그 광부가 팠던 바로 그 금광에서 엄청난 양의 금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이분은 바로 그 밑에 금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확신했다는 것이죠. 깊이 들어갔을 때 거기에는 엄청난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읽을 때 때로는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고 때로는 좀 지루해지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게 될 때 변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정말 우리가 전율할 수밖에 없는 깊은 주님의 진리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더라도 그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 말씀의 의미를 꼭 깨달을 수 있으시다고 믿습니다. 제가 이제 목회를 하기 전에도 그렇고 특별히 목회를 하면서 더 느끼는 것은 설교를 하기 위해서 혹은 성경을 가르치기 위해서 개인적인 저 자신의 신앙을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제가 이제 목회를 꽤 오래 해서 성경을 벌써 여러 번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읽으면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처음에 읽었을 때 이해가 안 되거나 말이 안 되거나 정말 지루해 보이는 그러한 부분이야말로 그 부분을 깊이 계속해서 연구했을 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전율을 느낄 만한 그러한 엄청난 그 감동의 진리가 그 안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나중에 발견하는 경험을 제가 너무나 반복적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깊은 곳에 금이 있는 금광과 같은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시다가 잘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그 말씀의 진정한 깊은 의미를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이제 세 번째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려는 욕망에 속아 길을 잃지 않고 역사적 신앙 위에 굳게 서게 하기 위해 기록되었다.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어보면 거기 나오는 단어들, 개념들이 다 특별히 대부분 구약 성경에 다 있는 단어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어떤 새로운 것을 그리고 신기한 것을 저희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 역사를 통해서 주님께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드러내시고 보여주신 진리를 종합적으로 다루어서 지금까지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은 것들이 그 어떤 깊은 의미가 있는지를 알게 함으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진리의 신앙 위에 굳게 서게 하도록 저희에게 이 계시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계시록 말씀은 정말 저도 여러 번 여러 번 공부를 했지만 말씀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이 성경 전체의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놀라운 말씀임을 제가 계시록 공부를 할 때마다 새삼 새삼 느끼게 됩니다. 한 청년이 항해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첫 바다 여행을 떠났습니다. 최신 장비, 이 디지털 장비, 그리고 뭐 요즘에 나오는 신식 장비들을 모두 다 챙겨가지고 이제 항해를 하는데요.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폭풍이 이 배를 때리면서 결국 그 모든 디지털 장비들이 다 고장이 나고 결국은 아무것도 쓸 수 없게 되고 다 물이 들어가고 엉망이 된 그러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그 배에 혹시나 해서 실어 놓았던 오래된 나침반 그리고 지도, 그 두 가지를 꺼내오죠. 사실 요즘은 저희가 운전할 때도 지도 잘 안 쓰죠. 다 내비게이션 쓰시고 하는데 이 모든 디지털 장비들이 다 망가졌을 때 결국, 결국 전통적으로 쓰던 나침반과 지도가 이 항해사를 살렸습니다. 이제 이 항해사가 항해학교를 졸업하고 나가서 정말 갖은 고생을 했던 이 항해사가 돌아온 다음에 신기술도 좋지만 오래된 변하지 않는 것들이 우리를 살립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요즘에 에이아이도 나오고 굉장한 신기술들이 많이 나오고 새로운 정보와 기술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지만 결국 우리를 살리는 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어쩌면 지금 이 마지막 시대를 다루고 있는 책이긴 하지만 구약시대부터 시작된 성경 전체에 기록된 말씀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우리에게 다 엮어서 하나의 결론으로 제시해주는 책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책이죠. 여러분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배워가실 텐데요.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변하지 않는, 굳건하게 늘 그 자리에 서 있는 우리를 살릴 진리를 아주 분명하게 깨닫는 그런 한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으로 일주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했던 이 교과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매일의 생애에 매 순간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